오늘은 바울이 전한 복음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그 당시 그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그 중에 이제 사람들마다 그 복음을 변질시키고 또 복음을 이러쿵저러쿵 자기 멋대로들 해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달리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내가 전한 복음은 이것이다 하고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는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분명히 우리가 받은 복음은 딱 하나인데 어떤 사람은 뭐 이런 복음 저런 복음 막 복음을 변질시켜 가지고 전해서 이단으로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바울이 전한 복음은 딱 한 가지라는 게 하나라는 겁니다. 절대로 둘일 수도 없고 셋일 수도 없습니다. 근데 그 뭐냐? 간단히 요약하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복된 소식. 아주 뭐 간단하게 그렇게 결론이 되는데, 그런데 보면 요새도 그렇고 그때 당시에도 자꾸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변질을 자꾸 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에 경고할 때 이런 말을 했지요. 만일 너희들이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 할지라도 어떻게 된다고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랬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은 하나, 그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에, 언젠가도 제가 보니까 주의 종들 간에도 자꾸 복음을 여러 가지로 설명하려고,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많이 연구했다는 분들이 자꾸 그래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아, 요한계시록에 가보게 되면 십 장에 그 다른 복음이 안 나옵니다. 거기 보게 되면 복음을 전파한다는 그 천사들이 날아가면서 그걸 자꾸 다른 복음으로 생각해가지고 그걸 마지막 종말의 복음이다, 종말 복음이라고 그래요. 물론 틀린 건 아니죠. 그러나 이 종말 복음뿐이 아니고 오늘 우리가 말씀이 나타나는 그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또 부활의 복음, 또 이 종말 복음, 이거 다 하나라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그저 이제 설명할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거기에 조명을 하고 거기에 초점을 맞출 때 이제 십자가의 복음이 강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고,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또 강하게 조명을 할 때 부활의 복음이 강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울 사도가 처음에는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제 좀 증거를 했지만은 주의 종들이 그걸 많다, 주님의 그 제자들이 그 증거를 많이 했어요. 바울 사도도 거기에 대해서 증거를 많이 했지만은 바울 사도가 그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아주 그때 당시에 강력하게 증거한 말씀이 부활의 복음이에요. 부활의 복음. 근데 오늘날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도 증거해야 되고 부활의 복음도 증거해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더 초점을 맞춰서 강조해야 할 것은 종말의 복음, 종말 복음을 말해야 돼요. 그나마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은 뭐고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은 뭐고 예수님의 종말 복음은 뭐냐? 간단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예수님의 죽으심에 관한 복음이에요. 그렇죠? 또 부활 복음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에 관한 복음이. 그럼 예수님의 종말 복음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복음. 할렐루야. 간단하잖아요. 그렇게 머리에 딱 넣어도 흔들릴 리가 없어요. 어느 목사님이 아 질문을 하는데, 목사님, 어, 지금 그 십자가의 복음하고 부활의 복음하고 종말 복음하고 지금 종말 복음을 말하는데 어떻게 다릅니까? 그거 저는 다르게 생각한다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른 복음이 아니라 그랬어요. 같은 복음이에요. 같은 복음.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죠. 여기 손을 하나 놓고 볼 때 여기를 뭐라고 그럽니까? 손바닥. 여기를 손등. 그렇지요? 손바닥, 손등. 근데 손바닥이나 손등이나 손은 손이지요. 다 같은 손이에요. 그렇지요? 손인데 손바닥을 말할 때는, 이쪽으로 말할 때는 손바닥이라고 말하고 이쪽으로 말할 때는 손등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다 손이에요. 손. 그와 똑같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걸 구분하는 사람들이 조금 신학적으로 말하는 그 세대주의자들이 많이 구분을 잘합니다. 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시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섭리를 하셨는데 구약시대, 신약시대, 교회시대 이래가지고 구약의 율법하고 신약의 복음을 자꾸 분리시키려고 그러고 구약의 이스라엘과 신약의 교회하고 분리시키려고 그러고 구약 성경하고 신약 성경하고 자꾸 다른 거로 얘기하고 잘못된 거죠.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 똑같은 바이블이에요. 똑같은 성경. 그렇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한 내용이고, 신약의 예수님에 대한 그 기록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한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이제 종말을 말할 때는 다시 오실 메시아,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뭐, 뭐 오실 메시아나 오신 메시아나 또 뭐 앞으로 오실 메시아나 이 뭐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다 똑같은 메시아예요. 바로 그런 거는 좀 기초적으로 아시고 말씀을 들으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을 잘못 알고 자꾸 복음이 다른 것으로 생각을 하니까 한마디로 바울 사도가 말하는 건 뭡니까? 복음은 전혀 다른 것이 아니다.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증거한 복음이나 그 전에 제자들이 증거한 복음이나 유대인이 전하는 복음이나 이방인에게 전하는 복음이나 똑같은 그리스도의 복음이야. 절대로 새로운 복음이 아니다. 이건 무슨 복음이냐? 바울 사도가 이미 그 전에 전해준 복음이다. 지금 전해주는 복음이 그 전에 전해줬던 복음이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혀. 그리고 그 전해준 복음의 말씀대로 교회에 교회에서 너희들이 그것을 받아서 믿고 지키고 있는 그 복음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음을 우리가 받아서 전하면은 받아서 믿고 지키게 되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의 복음이 간단합니다. 뭐 제가 오늘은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이제 마치려고 그러는데 복음을 분명히 아시라고 제가 이렇게 또박또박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나 오늘날 그야말로 무슨 잘못된 사람들 <laughs> 모양으로 바울이 전한 복음이 또는 우리가 전해주는 복음이 무슨 지금 또 다른 것까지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다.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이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고 과거에 전해 주었던 그 복음과 똑같은 복음이다. 그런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그 복음을 너희들이 받아서 지키고 있지 않느냐. 받아서 믿고 지키고 있다. 그것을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단들은 안 그러거든요. 뭐 이상한 새로운 건 묘한 새로운 이론을 가지고 와가지고 묘하게 이 교인들을 그야말로 미혹을 시켜가지고 이건 기성교회에서는 들어보지 못한 말씀이다. 아이 뭐 보통 목사님들한테서는 들어보지 못한 설교다. 아 이래가지고 자꾸 미혹을 해가지고 엉뚱한 복음을 갖다 전해준단 말이에요. 그렇지요? 한국에 여러분 아시면 그 신천지라고 하는 이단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그 이론을 들어보고 이 뭡니까 그 어 강의하는 걸 들어보게 되면은요, 이거 엔간한 주의 종들도 헷갈릴 정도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아마 수천 명의 주의 종들이 미혹돼 있다고 그래요. 엄청나게 많이 미혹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우리 목사님들 앞에서 그걸 갖다 쭉 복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의 강의를 들려줬더니 목사님들 중 그러더라고요. 야, 그럴듯하다, 그럴듯하다. 헷갈린다는 거예요. <laughs> 그 뭐가 다른 게 있느냐, 헷갈린다. 그러는 거예요. 그게 다 그렇게 굉장히 헷갈리게 하고 혼동스럽게 하고 혼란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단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거기에서 분명하게 신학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탁탁 비판을 해가면서 비평을 해가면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그럴듯하지만은 성경적으로 볼 때, 신학적으로 볼 때 요 부분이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하나씩 탁탁탁탁 비평을 해주니까 그때 가서는 분명해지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우리 교인들이 그걸 알 수가 있어야죠. 그렇지? <laughs> 여러분들 알 수 없잖아요. 응? 지난 잘 알 수가. 지난번에도 우리 그저 뭐야 이세라 권사님께서 한번 저한테 묻는 저 물어보시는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 그 저 가계의 저주가 흐르니 가계의 저주를 끊어야 된다는 그, 그, 그 이론이 엄청나게 퍼져가지고 아 주의 종들도 헷갈려가지고 말이죠. 굉장했습니다. 그거. 그래서 이거 어떤 겁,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옳은 겁니까? 그런 겁니까? 이제 권사님이 말씀하신 한마디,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랬어요. 그거를 하려면요, 그걸 설명하려면, 제대로 설명하려면 신학적으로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교인들이 그렇게 해봐야 뭐 무슨 소리인지를 압니까? 골치가만 아프지. 그렇죠? 그죠? 현재 우리가 받아서 믿고 지키고 있는 이 복음과 다른 것을 얘기할 때는 틀렸다 그렇게만 생각하시라니. 교인들은 심플하게 그렇게 하셔야지. 그 왜 틀렸느냐? 아, 그 이론 보니까 그럴듯한데 그 뭐가 잘못됐느냐? 요런 거 따지다가는요, 그 사람들이 벌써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굉장한 지혜, 배암의 지혜를 가지고 막 움직이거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담과 해와가 왜 넘어갔습니까? 아담과 해와도 지혜가 대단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머리 꼭대기에 올라갔어요. 사탄이, 배암이. 그래가지고 아담과 해와를 살짝 그냥, 예, 뭡니까? 그러니까 속여가지고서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서 하나님같이 되리라. 왜 좋은 것을 안 먹느냐? 먹어봐라. 네게 아주 유익한 것이다. 아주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을 해가지고 이것을 또 그 사람 말에 이렇게 뭡니까? 서로 이렇게 뭐 응답을 하다 이렇게 대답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유도 작전을 써가지고 그냥 먹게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이게 아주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평신도들은요, 왜 그게 이단이냐, 무엇이 잘못됐냐, 그걸 따지려면 열심히 공부해도 힘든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란 말이에요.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듣던 말씀하고 이상하게 다르다? 그럼 받지 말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교회에서 보통 목사님들이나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건전한 교회에서 전하는 말씀 듣던 거하고 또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새롭긴 한데, 아, 우리 목사님이나 우리 교회의 보통 기성교회 목사님들이 말씀하는 거하고 다른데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받질 말라 그 얘기예요. 그게 제일 쉽고 간단하고 안전한 겁니다. 그렇죠? 그걸 갖다가 아, 그 사람들의 말도 일리가 있는데, 아, 성경에 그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걸 성경을 들어대면서 하는데 아, 그거 다 일리가 있다 이러고 쫓겨, 쫓아가기 시작하면 못 당합니다. 정 그 이론을 꼭 그렇게 시비간에 아시고 싶으면은 주의 종 찾아와서 주의 종들한테 하나하나 시간을 두고서 이렇게 배우셔야 됩니다. 좌우간 바울 사도는 이 고린도 교인들이 자꾸 미혹이 되고 복음을 이런 복음 저런 복음, 이건 뭐 비단 뭐, 뭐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이자 말씀드린 대로 갈라다, 갈라디아 교인들도 그래가지고 그냥 단호하게 내가 전한 복음, 내가 너희들에게 전해준 말씀, 이것 외에 딴 말씀을 전한 사람이 있거든 천사라 할지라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했거든. 그렇죠? 여러분도 주 보통 주의 종들 건전한 그런 교회에서 주의 종들이 증거하는 말씀과 다른 말씀, 다른 복음을 전한 것이 있으면 이건 잘못됐다고 거부하라 그러니 받지 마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바울 사도가 보내 저 좀 증거해주고 어, 바울 사도가 전해준 복음이 뭐냐 할 때 여기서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보면 나오지요. 이건 뭡니까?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증거한 겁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한 복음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왜 죽으셨느냐 할 때 복음의 아주 핵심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왜 죽었습니까? 죄가 있어서 죽었습니까? 잘못해서 죽었습니까? 범죄해서 죽었습니까? 아니죠. 죄가 없음에도 돌아가셨다 하면 자기 죄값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니까, 사람이 죽는 것은 뭐 때문에 죽습니까? 무슨 값으로 죽지요? 죄값으로 죽는단 말이에요. 그럼 죄값은 사망인데 예수님께서 사망한 것이 예수님의 죄값이 아니라면 누구의 죄값이든지 죄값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은 하나님이시여 동정녀에게서 탄생해서 죄가 없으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죽으셨다, 사망하셨다, <laughs> 죽으셨다. 그럼 이거, 이게 일리가 맞질 않는단 말이에요. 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져야 죽음이 오는데 죄를 짓지 아니하신 분이 어떻게 사망에 이르렀느냐? 그럴 수가 없는데 사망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그런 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누구의 죄든지 죄 때문에 죽은 것이 분명한데 본인의 죄는 아니니까 다른 사람의 죄가, 죄가 될 것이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그런 그 다른 사람이 누굽니까? 다른 사람이 누구죠? 어, 나예요, 나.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을 때는 우리라고 그래도 안 돼. 또 사람이라고 해도 안 돼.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 할렐루야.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설교를 들을 때마다 자꾸 이것은 뭐 누구의 말이다, 누구를 위해서 뭐 하는 말이다. 어떤 사람은 설교할 때 이거 자꾸 나에게 해서 행하는 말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려오는데, 그렇게 자꾸 생각되면 아멘 하세요. 그 아멘 하면 그 은혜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 한 사람을 지적해서 증거되는 게 아니거든. 하나님의 말씀 그냥 무조건 모든 사람으로 해서 증거되는데 그 중에서 아이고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꼭 나더라 하는 말이야. 내게 꼭 맞는 말이야. 내가 죄인이야. 나는 죽을 수밖에 죄인 없는 죄인인데 꼭 이것은 나더라 하는 말이니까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주여 내가 죄인이로소이다고 떨어지면 엄청난 은혜를 받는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의 핵심은 뭡니까? 죄 때문에 죽으시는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죄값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 특별히 나의 죄값으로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내가 살아났다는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복음이. 그런데 이렇게 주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돌아가시는 십자가의 죽으심이 복음인데, 이 말씀을 듣고 이 복음을 듣고 여러분이 받지 않게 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을 내 것으로 그야말로 삼지 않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게. 여러분, 떡을 갖다가 딱 놨는데 배는 고파 죽겠어요. 근데 그 떡을 먹어야 되는데 먹을 수가 없어. 이거 못 먹게 금해놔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 그 떡을 가르쳐서 뭐라고 그러죠? 그 떡을 가르쳐서 그림의 떡이라고 그러죠. <laughs> 여러분이 십자가의 복음이 그림의 복음이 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림의 떡이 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느 집사님, 어느 권사님 누구를 위한 복음이다. 오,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이다. 그리고 자기와 관련시키지 않게 되면은 그 복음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그대로 이미 바울 사도가 전해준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받았단 말이에요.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복음을 내가 받아서, 내가 받아서 그 복음의 말씀대로 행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행하면 어떻게 하리, 어떻게 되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요, 떡이 암만 산더미 같이 쌓여서도 뭘 합니까? 그건 먹어야 배부르고 먹어야 내가 살이 되고 피가 되지요. 그렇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아무리 복된 소식이고 훌륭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아무리 그야말로 보배롭다 하더라도 그 십자가의 복음을 내가 받아서 지키지 않게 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아무런 소용이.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이 복음이 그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은 여러분에게 이미 벌써 전해준, 전해진 복음인데 뭐냐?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한 복음이야. 이것은 이미 벌써 고린도 교인들이 다 받아가지고 성령을 통해서 은사도 받고 뭐 은혜도 받고 해가지고 봉사도 하고 열심히 전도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바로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오늘 듣습니다. 이 말씀을 귀로만 들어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귀로만 들어가지고는 안 돼. 이 귀로 들음과 동시에 내 영으로 또 들어야 되고 내 마음을 통해서 영으로 들어야 되고 이 귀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해 가지고 감동이 되어져서 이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말씀대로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럴 때 복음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 마지막으로 그러면 바울이 전해준 그 복음은 무슨 복음이냐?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라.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야. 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으셨다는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복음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잘 안, 복음으로 잘 들려가지는 않습니다. 왜? 아, 사람이 죽었는데 이게 뭐 복된 소식이냐? 이게 뭐 즐거운 소식이냐? 그런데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복된 소식이에요. 아주 그저 기쁜 소식. 왜? 예수님께서 죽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망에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지옥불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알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기쁜 소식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요? 근데 그보다 더 아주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게 되면 그 돌아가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소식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셨다는 얘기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살지 못하였다면은 우리가 믿는 그 십자가의 복음도 헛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 부활에 대해서 후에 자세히 나와요. 우리가 부활절마다 많이 우리가 말씀을 듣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부활하지 못하셨다고 하게 되면 예수님 죽으신 다음에 예수님 자신이 살아나지 못하시면은 남을 위해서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무슨 효력이 있냐 말이에요. 자기도 못 사는 그런 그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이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자기 자신이 살지 못하는 그러한 십자가의 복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이 되느냐. 아주 그 우리가 핵심적이면서 복음의 아주 중심입니다. 여기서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 더욱 그야말로 우리에게 즐겁고 기쁘고 복되게 되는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다른, 다른 사건이 없었다고 그러게 되면 이건 쉽게 말하면 반쪽 복음이야. 반쪽 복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셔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오케이. 그럼 죄 사함 받고 그대로 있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아무 저것도 없는 거예요. 다시 부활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부활할 수, 부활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는 이미 그 죽으신 예수님 스스로가, 스스로가 다시 사셔야 돼요. 자기 자신도 살리지 못하는 그런 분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살립니까? 그렇죠? 꼭 그런 거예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란 건 뭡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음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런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죽으심과 같이 우리가 함께 죽고 예수님 살으심과 같이 우리가 함께 살아나셨다. 결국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이 복음은 어느 부분에라도 적용이 됩니다. 쉽게 해서 여러분들이 말이죠, 아주 어려운 고통을 당하잖아요. 무슨 시험을 당해가지고 어려운 고통을 당해서 그야말로 한마디로 죽을 지경이란 말이에요. 죽을 지경에 다 죽게 됐단 말이에요.
이럴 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 죽음을 대신 죽어주고 나의 고통을 십자가 복음으로 다 이루어 주셨으니 내가 죽을 지경이고 마지막에 죽는 것 같다 할지라도 죽지 아니한다. 내가 엎어지는 것 같다 할지라도 넘어지는 것 같다 할지라도 여덟 번째 다시 일어난다. 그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꽉 붙잡고 있는 사람은 아무리 어려운 고난과 고통과 시험을 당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저 욥 같은 사람이 예수님 나시기 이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없었다고 하게 되면 자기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 고난을 어떻게 이깁니까? 뭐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알잖아요. 가정이 완전히 풍비박산 돼버리고 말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십남매 되는 그 자녀가 한순간에 다 죽어버리고 뭐 재산이 다 날아가 버리고 종들로 죽어버리고 온통 뭐 자기는 악창이 돋아가지고 오늘날로 말하면 아마 cancer 무슨 뭐 피부 cancer, skin cancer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생각에 피부암인 것 같아요. 악창이 막 돋아난 걸 보니까 죽을 지경인데 말이죠. 그 고통에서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건 오로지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다. 나는 그분 외에 내 눈앞에서 다른 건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다. 의사도 보이지 아니하고 나의 친척도 보이지 아니 내 친구도 소용없다. 사실 소용이 없었어요. 그 친구들, 친한 친구 셋이 와가지고서 위로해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그 아픈 가슴을 콕콕 찔러가지고 사람 죽을 지경에 그렇지 아픈 데를 갖다가 이런 친구가 뭐, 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죽을 지경에 들어가게 되면요, 정말로 아무도 앞에서 없어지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기 부모나 자식이나 남편, 아내까지도 다 안 보이는 겁니다. 또 도와줄 수도 없어요. 마지막의 고통 속에. 그렇죠? 오로지 우리 앞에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니. 그분만 탁 붙들고 쫙 하고 죽는 것도 주님 원하시는 대로요. 사는 것도 주님 원하시는 대로요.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 몸 다 맡겼으니 주님께서 내가 죽든지 살든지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고 고통이 되면 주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가시 면류관을 쓰고 그저 뭐 사지에 그야말로 뭡니까 어, 대못을 받아 피가 철철 흐르고 창을 받아서 피가 쿨쿨 흐르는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쭉 아 주여 하고 참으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느 시점에 도달하게 되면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영적으로 여러분에게 나타나서 위로하시고 여러분의 고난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뭐 대심판 때 가면 그보다 엄청난 고난이 올 텐데, 뭐 그 전에 돌아가는 사람들을 복된 것 같기도 하고 또 순교 못하는 거 보면 또 또 복, 덜 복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어쨌건 뭐 어느 시대에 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뭐 뭐 지나치게 종말론에 치우쳐 있는 사람들은 뭐 뭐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난리들을 치고 그러는데, 어쨌건 그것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 각 개인들의 있는 처소에서 여러 가지 시험이 오잖아요. 고통이 오잖아요. 고난이 오잖아요. 고생이 오잖아요. 이럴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생각하고 부활의 복음을 생각하고 주님만을 붙들고 있게 되면 여러분은 승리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러한 그리스도의 승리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저희들은 몸이 연약하고 마음이 약해.